여름밤을 위한 꿀템, 더위 없는 여름밤을 위한 필수템을 소개합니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클라우드벨 아이스 실크라텍스 냉감 패드 써봐라. 여름밤에 땀으로 불편했던 기억 이제 잊어버릴 수 있다 아이가. 처음 만졌을 때부터 시원한 쿨링감이 확 느껴지면서 눕자마자 기분 좋게 쾌적해진다. 거기다 통기성도 짱짱해서 땀이 나도 바로 흡수돼서 보송보송하게 유지된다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뒤척여도 패드가 밀리지 않아서 스트레스 없이 잘 수 있어. 그리고 세탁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관리 걱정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. 여름밤에 꿀잠 자고 싶다면 꼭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여름을 대비할 쿨템을 찾고 계신가요? 이 꼼띠아 국산 아이스 냉 쿨매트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세트로 구성된 쿨매트와 베개 두 개가 함께 들어있어요. 특히 시원한 블루 색상이 더위를 잊게 해준답니다. 이 매트의 특징은 바로 폴리머겔 충전재로 만들어져 즉각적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사용 후에는 땀이 덜 차고 편안한 쿠션감이 몸을 감싸줘서 정말 좋습니다. 게다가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관리도 편리해요. 어린아이와 함께 자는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여름철 필수템으로 완전 강추합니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꼭 한번 써보세요. 진짜 물건입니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KURUA 100% 쿨잠 쿨매트 써봐라. 여름밤에 땀 흘리는 게 고역이었잖아. 이제 그럴 필요 없다. 이 매트 깔고 누우면 시원함이 확 느껴진다 아이가. 진짜 에어컨 바람이 그대로 전해지는 기분이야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통기성도 뛰어나서 뽀송뽀송하게 유지되고 피부에 닿는 촉감도 부드러워서 너무 만족스럽다. 세탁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도 쉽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방 분위기도 업그레이드 된다. 여름철 숙면을 위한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한다 아이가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